미래 창조교육의 주역 안양대학교는 세상의 한 구석을 밝히는 아름다운 리더를 양성하고 새로운 도전과 불굴의 프론티어 정신으로 100년 미래의 희망이 되겠습니다. 안양대학교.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시아의 문화 다양성을 주제로 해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Asian Cultural Diversity, 문화적 다양성을 얘기하겠죠. 이 문화적 다양성을 통해서 우리가 서로를 좀 더 이해할 수 있는, 특히나 우리 아시안들이 서로를 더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되기를 바랍니다. 강의의 순서는 첫 번째는 아시아와 아시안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아시아라고 하지만 왜 아시아라고 얘기를 하는지, 그 의미는 무엇인지, 그리고 아시아 대륙의 특성은 어디에 있는지, 이런 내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시아의 문명이 어떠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세계 4대 문명의 발상지가 아시아라는 것을 잘 알고 계시죠. 왜 아시아에서 세계 4대 문명이 발생할 수밖에 없었는가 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것들을 토대로 해서 아시안들이 이동을 통해 어떻게 문화를 서로 주고받았으며 자신들의 문화로 발전시켜 나갔는가, 그리고 그 유사성은 어디에 있는가, 그리고 차이가 있다면 왜 이러한 차이가 발생하게 되었는가 라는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이제 그 문화 다양성이라는 용어를 어떻게 해서 사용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2001년에 유네스코에서 총회를 통해서 세계 문화 다양성 선언을 채택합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문화적 인권의 문제도 중요하고요. 그러니까 문화적으로 차별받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문화라고 얘기하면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기성세대의 문화도 있을 수 있고 청소년의 문화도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한편으로 본다면 여성의 문화, 남성의 문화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겁니다. 종교적으로도 문화적 다양성이 드러나겠죠. 그리고 때로는 소수자들의 문화도 있겠죠. 이 모든 것들을 문화적 인권으로 인정해야 된다라는 것이 채택된 선언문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2001년에 이렇게 유엔에서 문화 다양성을 채택하였는데 한국은 어땠을까요? 한국은 문화 다양성의 보호와 증진에 관한 법률을 2014년에야 제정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꽤 늦었죠. 세계적 흐름으로 봐서는. 그리고 2017년에 시행령이 됩니다. 자, 이건 뭘 얘기하느냐 하면은, 사실은 우리 한국인들은 문화 다양성에 있어서 수용성이 낮은 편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이유는 어디에서 발생하는가? 이것은 한국인들은 단일민족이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같은 것들에 대해서는 쉽게 다가가지만 다르다라고 생각하는 것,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쉽게 수용하지 못하는 데서 기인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강의를 하게 되는 날이 아마 5월 20일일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 다음 날인 5월 21일은 바로 어떤 날이냐 하면은 세계가 정한 문화 다양성의 날입니다. 2002년에 대화와 발전을 위한 세계 문화 다양성의 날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문화라고 얘기하는 것을 유엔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하면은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한 사회와 집단의 성격을 나타내는 정신적, 물질적, 감성적 특성의 총체다. 생활 양식, 인간의 기본권, 가치, 전통과 신앙 등을 포함하는 포괄적 개념으로 정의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물론 제가 그 정의를 하는 방식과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은 자연적 환경, 인문 자연적 환경을 인간이 어떻게 적응하는가, 그 적응하는 과정에서 발생된 모든 것들을 문화라고 한다. 저는 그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여하튼 올해 5월 21일은 문화 다양성의 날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요. 이날은 특히나 서로의 다른 문화를 좀 더 이해하고 수용하려는 그런 노력이 시작되는 그런 출발점이 되기도 바랍니다. 이주의 시대라는 것도 지난번 그 세계 시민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이주라는 것은 무엇을 얘기할까요? 또 이자가 옮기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migrant 이렇게도 얘기를 하죠. 거기에는 밖으로 나아가는 것은 emigrant고 안으로 들어오는 것은 immigrant다. 이렇게도 구분을 합니다만은 여하튼 이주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경제적 원인도 있을 수 있고 정치적 원인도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는 또 사회적 원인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유학을 간다든가 아니면 결혼에 의해서 이주를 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있겠죠. 경제적 이주라고 얘기한다면 어떨까요? 이주 노동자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우리가 간과할 수 없었던 것이 뭐였나요? 입양에 의한 것이었죠. 입양에 의한 숫자도 우리가 예상한 것보다는 대단히 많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 세계는 유엔의 통계로 본다면 2013년에 31억 명이 국가 간 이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2030년 예상하기로는 64억 명 정도가 국경을 넘나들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 2030년보다 좀 더 빠른 시간에 실질적인 이러한 이동이 늘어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갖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그 한국인이라고 얘기를 할 때 우리가 이제 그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들이 한국에 들어와 있는 외국인 수와 제외, 해외에 나가 있는 한국인 숫자도 다시 한번 확인을 하면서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숫자적으로 보시면 국내에 들어와 있는 외국인을 230만 명이라고 한다면 해외에 나가 있는 한국인은 740만 명으로 통계가 잡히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문화적 수용성이 낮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것이겠죠. 그리고 또 하나, 한국인 바로 밑에 있는 요 표를 하나 봐주시죠. 한국인의 성씨의 변화입니다. 1985년에 275개의 성씨가 2015년에 5582개의 성씨로 늘어났습니다. 어마어마한 차이죠. 그러니까 적어도 이렇게 늘어난 데에는 이주 여성들이, 특히 한국에 결혼해서 온 이주 여성들이 자기의 성을, 우리의 이제 호적법에서 성과 이름을 기입하게 돼 있으니까 자기의 성을 가집니다. 그래서 제 주변에는 뭐 분당 나씨라든가 뭐 안성 김씨, 뭐 수원 성씨, 뭐 이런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전 세계적 흐름이 이주라고 한다면 대한민국의 경우에도 이렇게 많은 아시아인들, 특히 아시안들이 많이 들어와서 살게 되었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이, 우리는 맨날 우리는 기마민족의 후손이다, 북방계다라고 얘기했지만 이러한 오해에서도 벗어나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북방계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들과의 생김도 달랐고 문화도 많이 달랐습니다. 그런데 이런 원인을 밝혀낸 것, 이런 오해가 어디에서 비롯됐는가 라고 보면은 우리는 우리의 유전자를 잘못 이해하고 있었던 부분. 물론 이 잘못이라는 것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새로운 자료들이 발견되지 않아서 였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우리는 어떻다고요? 한국인의 뿌리는 북방이 아닌 혼혈 남방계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혼혈 남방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하면, 이렇게 동남아시아에서 이렇게 북쪽으로 이동했다가 이쪽 북쪽에서 다시 한반도로 유입된 그런 인구가 훨씬 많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아시아에 대한 이해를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왜 아시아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가? 그 말의 어원은 어디에 있는가? 라는 것들에 대한 검토인데요. 보시면은 색상으로 이렇게 좀 구분을 했습니다. 청색으로 표시되고 있는 이 지역은 북아시아, 뭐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그리고 그 핑크빛이죠. 중앙아시아. 여기가 이제 스탄이라는 이름들이 들어가는 나라들입니다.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키르기스탄, 타지키스탄, 뭐 이런 나라들이죠. 그리고 이렇게 여기 요 부분, 녹색으로 표현된 요 부분을 보면은 여기에 서아시아입니다. 서아시아가 주로 우리는 중동이라고 부르는 그런 지역들이죠. 요 끄트머리에 터키도 아시아입니다. 그러니까 터키가 아시아인이라는 것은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기도 하겠죠. 그래서 이제 터키 사람들은 아시안계다 아니다라는 것을 사람의 눈동자를 보고 판단한다고 하죠. 그래서 눈동자가 갈색이면 아시안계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여기 그 빨간색으로 보이는 이 부분이 남아시아 지역입니다. 가장 큰 땅덩어리가 바로 인도일 것이고요. 이쪽에 파키스탄, 방글라데시, 이쪽에 네팔, 부탄 뭐 이런 나라들이 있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 남아시아 지역을 보고, 그리고 이제 그 동아시아입니다. 여기가 이제 중국, 몽골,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그리고 일본, 뭐 이쪽이 뭐 대만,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나라들을 동아시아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이제 동남아시아라는 것은 이 베트남, 라오스, 캄보디아, 뭐 미얀마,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이런 지역들을 우리는 동남아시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시아라는 말의 의미는 어디에서 왔는가라는 것이겠죠. 아시아라는 것은 죄송합니다. 아시아라는 것은 아수라는 말에서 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서아시아 지역에 있는 아시리아어의 아수라는 말이 있는데 이것은 동쪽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헤로도토스는 여성의 이름이라고 했습니다. 아시아라는 것을. 그리고 이제 그 프로메테우스의 부인의 이름에서도 아시아라는 이름이 왔다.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한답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여성, 부인, 공통점이 이제 여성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아시아라는 말은 여성적 의미를 갖고 있는가? 뭐 이렇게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리비아인들은 남성의 이름에서 왔다, 아시아스에서 비롯된 것이다, 뭐 이렇게도 봅니다. 여하튼 간에 우리가 그 여성성이다라는 것으로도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있고요. 좋다 또는 밖에 나가다 올라가다, 혹은 해가 뜨는 방향이다, 혹은 동쪽이다, 이런 것들이 아시아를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동쪽에서 해가 뜨는 동쪽에 있는 여성성을 가진 대륙, 뭐 이런 거겠죠. 그럼 동쪽이라는 시각은 어디에서 왔을까요? 그렇죠. 바로 중동 지역이죠. 주로 이집트라든가 뭐 이런 지역들에서 아시아라는 어원을 찾는다면 동쪽이라는 것은 우리 아시아 대륙 전체를 본다면 동쪽 지역이 것이 분명하겠죠. 그리고 해는 어쨌든 지구의 자전에 의해서 동쪽으로부터 떠올라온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동쪽이라는 의미가 맞을 것 같습니다. 아시아 대륙은 <clears throat> 세계에서 가장 큰 대륙입니다. 가장 큰 대륙이니만큼 그만큼 또 다양성도 많이 존재하는 그러한 대륙입니다. 세계 육지 면적의 30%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요. 우리가 에베레스트 산이라든가 뭐 K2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안나푸르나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거대한 산맥도 많고요. 그리고 또 해안선의 길이도 가장 길다고 합니다. 근데 기후적 특성도 대단히 다양합니다. 땅덩어리가 넓다 보니까 뭐 건조한 기후도 있고 뭐 아열대 기후도 있고 한랭한 기후도 있고 사막 기후도 있고 저 북쪽으로 가면 툰드라 기후도 있고 뭐 이렇습니다. 온대 몬순 기후도 있고 고온 또 기후도 있고 뭐 이렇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다양한 기후대에 속해 있다는 것은 그만큼 식생이 다양하다라는 것을 의미하겠죠. 그래서 폭넓은 기후대로 다양한 동식물이 서식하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농업과 목축, 임업 등도 다양하게 발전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러한 다양성들이 결국은 4대 문명의 발상지로 그리고 주요 종교의 발상지로 아시아 대륙이 그런 어떤 다양성을 보여주는 그러한 대륙이다. 그래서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도 말하자면 우리가 얘기하는 서양이라든가 유럽이라든가 뭐 이런 나라들에서 아시아인계 사람들이 그 폄훼당하고 폄하당하고 인격 모욕당하고 때로는 구타당하고 뭐 어떤 이런 그 차별적인 것을 차별적 행위를 받는 것들이 사실 많이 속상합니다, 저는. 왜냐하면 이러한 문화적 프라이드가 있는데 왜 우리는 피부색에 의해서 혹은 뭐 경제적 빈부에 의해서 이렇게 차별을 받는가라고 생각을 하면 좀 속상한 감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그래서 아시안의 인종으로 본다면 우리가 인종이라고 얘기하면은 또 그 민족과는 좀 다른 개념입니다. 그래서 아시안들의 인종을 본다면 크게 세 가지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시아 인종입니다. 이거는 북아시아, 중앙아시아, 동아시아, 동남아시아가 아시아 인종들이고요. 인도 인종은 남아시아 쪽의 인종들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유럽 인종이 있죠. 서아시아, 서남아시아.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중동이라는 지역, 터키라는 지역, 이런 데는 유럽 인종에 속합니다. 그렇게 해서 그 외에도 본다면 폴리네시아라든가 멜라네시아 쪽, 이쪽은 이쪽 인종들은 주로 아시아 대륙에서 바다로 멀리 좀 떨어져 있는 그 지역에 있는 그 섬에서 거주하고 있는 그러한 인종들입니다. 이만큼 우리가 그 다양한 그 아시안 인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민족으로 얘기한다면 그 수를 이루 헤아릴 수 없을 겁니다. 어느 정도냐 하면은 지금 보시는 이 두 장의 사진은 다 중국입니다. 중국의 민족이 뭐 소수민족이 몇 개다라는 것은 조금 통계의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약 60개 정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는 우리 조선인들, 그러니까 우리는 한국 사람이라고 하지만은 중국에서는 조선인이라고 불리는 그 한반도에서 이주해 들어온 사람, 이 사람들도 소수민족에 들어가겠죠. 그래서 인구도 보면은 세계 전체 인구의 5분의 3, 그러니까 어느 정도가 될까요? 한 60% 이상은 그 아시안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인도와 중국만을 합쳐도 그 인구가 3분의 1 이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25억 명 뭐 이런 정도가 되겠죠. 25억 명 이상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많은 인구를 가지고 있는 대륙이 또한 우리 아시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는 그 아시안으로서의 좀 자부심도 가졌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사실 여러분들은 그 아시안이라는 것에 대해서 얼만큼 자부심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간 여러 자료들을 통해서 공부를 하고 확인을 한 바로는 아시안들이 매우 훌륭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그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지금 얘기를 하는 것처럼 넓은 땅덩어리와 다양한 식생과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은 저는 유전적 요소가 가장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아시아 대륙에는 우리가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가 이주에 들어오기 전에 이미 뭐 호모 에렉투스라든가 뭐 네안데르탈인이라든가 뭐 이런 인류들이 먼저 들어와 있었겠죠. 그러니까 그들과 새로운 인류들이 계속 만났을 겁니다. 만나면서 좀 더 좋은 쪽으로 발전을 하려고 했을 것이고요. 이러한 것들이 결국은 그 우수한 유전자를 다음 세대로 넘겨주는 그런 역할을 했을 겁니다. 서구적 모습에 동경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우리 아시아인들이 가지고 있는 황색 인종으로서의 아시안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어떤 문화적 다양성, 이런 것들은 바로 이런 다양한 유전자와의 교접을 통해서 이렇게 획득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으로 본다면 한반도라는 아주 조그만 땅덩어리에 있는 우리가 세계적으로 본다면 뭐 기술적으로나 뭐 경제적으로 매우 발전하고 앞서 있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비록 규모는 작지만 인구수도 많지는 않지만 이를 통해서 우리는 세계 굴지의 그러한 어떤 기업들을 보유하고 있죠. 뭐 삼성이라든가 아니면 그 해운 항만에 있어서 조선 사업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결국 한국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 얘기하는 이런 아시아에 대한 이해가 여러분들이 그동안 수업을 통해서 함께했던 뭐 세계 시민에 대한 부분이라든가 아니면 뭐 공동체성이라든가 이런 것들과 잘 맞닿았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우리가 그 한국인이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코리안을 그냥 한국인이다라고 번역할 수 없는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을 얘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한국인도 어디에 가서는 소수민족이 될 수 있고, 그러니까 그 이름들도 매우 다양했죠. 우리가 중국에 사는 그 한반도인들을 뭐라고 불렀죠? 조선인이라고 불렀죠. 중앙아시아에 살고 있는 우리 민족은 또 뭐라고 불렸습니까? 고려인 이렇게 불리고 있죠. 그리고 뭐 일본에 있으면 재일교포라든가 미국에 있으면 재미교포라든가 뭐 이렇게 불리고 있습니다. 여하튼 그 요번 시간에 우리가 점검한 것처럼 아시안들에 대한 이해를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어서 아시아의 문명에 대한 이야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제일 처음 메소포타미아의 문명과 두 번째로 이집트의 문명, 인더스 문명, 중국의 황하 문명은 어떻게 해서 발생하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인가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이러한 내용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래 창조 교육의 주역 안양대학교는 세상의 한 구석을 밝히는 아름다운 리더를 양성하고 새로운 도전과 불굴의 프론티어 정신으로 100년 미래의 희망이 되겠습니다. 안양대학교.